구독 한 번만.
오늘 많이 힘들었어?
어디 신났어요?
그럼 우리 내일 봐서 힐링하면 되겠다.
에?
내일 뭐 할까? 내일 맛있는 것도 먹고 영화도 보고 또 뭐 하지?
오빠 왜 이렇게 일방통행이에요? 저도 대화 좀 해요. <laughs> 저도 대화 좀 해요. 저도 할 말 좀 합시다.
카페 갈까? 좋아?
저도.
오케이. 그럼 내일 맛있는 거 먹고 영화 보고 카페 가서 힐링하면 되겠네.
아니, 아직 안 정했어요. <laughs> 오빠, 잠깐만요.
나랑. 근데 나 여자친구 생기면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,
뭔데요?
<coughs> 그럼 내일 예쁜 그 옷 입고 나와줄래?
아니, 뭐냐고요? 그래서 말하라고요.
빨리 자야겠다.
뭐 하고 싶은데요?
부끄러우니까 빨리 자, 너도.
<laughs>
오늘 고생했어. 안녕.
빨리 말해주고 가.
내일 보자. 굿나잇.
즐겨요 웃어요 밝은 얼굴이 예쁘답니다.
오늘도 내일도 항상 행복하길 바래.
즐겨 웃어요.
하늘에서 내려오는 하얀 눈이 우릴 반기네. 눈을 감고 두 손 모아 우리가 함께.
근데 이거 써도 되나? <laughs> 어? 써도 되나? 이거 써도 되니까. 됐다.
염색을 되게 많이 했어요.
젖꼭지 했어요, 안 했어요?
에?
젖꼭지 기본이죠. 피어싱한 사람들은. 귀에 했다는 건 젖꼭지에 무조건 했다는 거예요.
아하.
나 귀에다가
추르르 뽕?
1+1으로 해주지 않나? 뚫을 때?
뚫었는데.
귀 뚫으면 젖꼭지도 뚫어주지 않아요?
그렇죠.
나 귀에 뚫었는데 젖꼭지 안 뚫었는데? 저요? 저 귀 9개 뚫었어요.
여자들은.
저. 아, 프로즈님.
표정으로 맛 표현 해주세요.
불편하네요. 제 카톡에 알림.
같이 가자는 거를 듣고 싶어서 물어본 거잖아요. 아니.
그러면 같이 가자고 해 그냥.
아, 돌려 말했어?
버리지 마세요 형. 저 같이 가요 하면 되지. 그걸 왜 그래?
아, 오빠가 또 모르네. 랄부 마음을. 어? 랄부 마음은 이거지. 대놓고 말하기에는, 자기가 너무 자존심이 없어 보이고 약간 좀 이러니까, 그러니까 랄프는 돌려서 말한 거지 당연히. <laughs> 왜 랄프 말 맞잖아. 아, 내가 랄프라고 부르거든. <laughs> 맞잖아. 랄프의 마음을 그렇게 몰라줘? 아니 랄프랑 지금 게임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게임 지금 몇 날 며칠을 밤새도록 같이 했으면서 그럼 이제 좀 랄프 마음을 좀 알 때가 됐잖아. 랄프 감성을 잘 모르네 동숙 오빠가. 그죠? 한 달째. 그래, 한 달째 지금 같이 하고 있는데 랄프 감성을 너무 몰라 지금. 어? 이거 안 돼요. 그러니까 맨날 싸우는 거 아니야. 감성 몰라주니까. 그죠? 어? 뒤틀린 참치의 요정님 2,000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뭐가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똑바로 앉을게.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개웃겨, 씨. 똑바로 앉으라고. 알았어, 알았어. 다리 내리고. 오늘 약간 좀 그 캠에 비추는 제 모습이요. 지금 어떻게 비춰지냐면요. 약간 털털하면서도 시크하면서도 약간 안 꾸몄는데 꾸민 옆집 누나 같지 않아요? 저? 응? 아니에요? 뭘 백수야. 아니 맞잖아. 약간 좀 약간 이렇게 그 내가 쓰레기 봉투를 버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옆 딱 눈을 돌렸는데 이렇게 한 누나가 있는 거야. 뭘 봐? 이러면서 <laughs> 약간 좀 <laughs> 아니야? 내가 약간 좀 그런 거 생각하면서 왔는데? 응? 약간 좀 왜 그럼 쳐다보니까 뭘 말하고 하지? 그럼 뭐라 그래? 약간 안 꾸몄는데 꾸민 옆집 누나 같지 않아요? 저? 응? 아니에요? 뭘 백수야.
많이 꾸민 거, 많이 꾸민 거, 많이 꾸민 거 같은데?
아니 맞잖아. 약간 좀 약간 이렇게 그 내가 쓰레기 봉투를 버리려고 이렇게
이 앞머리 요것만 하면은 자기가 털털해 보인다고 생각하나 여성분들은? 맞죠? 화장은 풀 메이크업 해놓고 여기 앞에만 이거 동그랗게 말면은 약간 자기 털털해 보인다고 생각 착각하나 봐.
왜 동숙 오빠가 랄부랑 자주 싸우는지 알겠어.
풀 메이크업 다 했는데. 아니 쌩얼에다가 요것만 이렇게 했으면은 그래 뭐 그럴 수도 있다 하는데 풀 메이크업 다 때려놓고 요거 해놓고 털털하다 그러면은.
나왔는데 옆 딱 눈을 돌렸는데 이렇게 한 누나가 있는 거야. 진짜 감수성이 너무 없어 진짜. 어? 아니 저걸 굳이 알아도 어? 알아도 굳이 저렇게 언급을 해야 됩니까? 에? 그냥 가끔씩은 모르는 척도 해주고 눈도 감아주고 해야지. 아 내가 왜 랄부랑 자주 싸우는지 이제 알겠어. 랄부가 어? 서운해 할만해. 어 인정 또 인정. 아 아, 머리 아파. 너무 웃었더니.
아우, 이 새끼 미친 새끼야. 넣었다 뺐다 바디 페인팅 씹어져요.
야, 못다.
이지랄해요. 발 보였어요? 방금 이렇게 들어오는 거에서 이게 탁 쳤는데 이지랄하면서 들어와요.
못해도 진짜 너무 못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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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 보지 그것보다 너무 웃겨. 아, 진짜 미쳤네, 진짜. 아, 진짜 돌았네, 저거. 아, 진짜. 대머리님. 오전, 오전 200원 너무.
We bop and bippity hop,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.